할렐루야. 우리가 수고해서 얻은 것 내 것이라고 생각하죠. 때문에 내가 원하는 것을 위해서 내가 사용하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게 되어지면, 하나님을 믿으면, 아, 내가 당연히 누려야 될 것들을 내가 당연히 수고해서 얻어서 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것이구나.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것을 내가 이렇게 누리며 살고 있구나. 이런 깨달음을 얻게 되어지시요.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순전히 은혜로 나에게 주신 것이구나. 이렇게 하나님을 정말로 믿으면 내가 누리고 있는 것에 대한 생각이 바뀝니다. 내가 수고하고 애쓴 건 내 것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곳에 내 마음대로 쓰면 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던 생각이, 아, 하나님께서 은혜로 선물로 허락해 주신 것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용해야 되는구나, 이런 물질에 대한 생각이 바뀌게 되어지지요. 그러면 이 물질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들려지기 시작합니다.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 있게 하고, 이 말씀이 누구의 귀에 들려요? 아, 내가 얻은 건 내 것이구나 라고 하던 생각에서 하나님께서 은혜로 나에게 주신 선물이구나, 내가 정말로 귀한 하나님의 선물을 누리며 살고 있구나 라고 깨달아지면 바로 이 말씀, 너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드리라고 하는 이 말씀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리게 되어지는 것이죠. 오늘 말씀은 우리가 오늘 누리고 있는 열 개의 물질 중에서 아홉 개는 우리가 원하는 곳에 우리가 사용해도 되지만 하나의 것, 하나는, 열 개 중에 하나는 하나님 앞에 되돌려 드려야 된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열 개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십일조의 가장 중요한 가르침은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내 것을 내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는 참 어렵습니다. 내 것이니까요.
십일조는 그것이 내 것이라고 여기는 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거의 불가능해요. 왜냐? 내가 쓸 곳이 너무나 많아요. 늘 부족해요. 내 수입이 어떻든지 간에 오늘 내가 사용해야 될 것은 내 수입보다 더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결국은 드리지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내가 깨닫게 되면, 이 말씀을 받아들이면 하나님의 것이니까 내가 손을 대면 안 되는 것이구나, 하나님의 것으로 드리게 되어지는 것이죠. 저를 따라서 고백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일조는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십일조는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죠. 이 사실을 받아들이지 않는 한 십일조를 드리는 신앙에 절대로 도달하지 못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십일조인데, 그러면 드리지 않는 것은 무엇이 되겠습니까? 당연히 도둑질이 되는 것이죠. 영적 도둑질이 되는 것이죠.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내가 언제 도둑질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것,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것을 도둑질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생명의 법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것을, 것에는 그것을 잘 누리기 위한 생명의 법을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이브에게 에덴 동산을 누리라고 주셨습니다. 그렇죠. 너무나도 귀한 에덴 동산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에덴 동산의 많은 것을 마음대로 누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반드시 지켜야 될 생명의 법이 있었습니다. 그 생명의 법은 무엇입니까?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를 취하면 정녕 죽으리라고 하는 생명의 법을 하나님께서 아담과 이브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아담과 이브는 그 생명의 법을 지키지 못함으로 결국은 에덴 동산을 계속해서 누릴 수 없었던 것이죠. 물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오늘 주어진 이 물질을 제대로 잘 앞으로 계속해서 누리기 위해서 지켜야 될 생명의 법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십일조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오늘 우리에게 누리라고 주신 것들을 더 귀하게 계속해서 누릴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십일조는 물질에 대한 생명의 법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지 않는 것은 도둑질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물질에 대한 생명의 법인 십일조를 귀하게 여기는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로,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면 저주를 받습니다. 십일조를 드리는 신앙에 있어서 이 사실을 이 사실로 받아들여야 십일조의 신앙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십일조를 왜 못 드리느냐? 십일조를 드리면 우리의 삶에 중요한 부분이 어, 빌 것 같아서 십일조를 못 드립니다. 다른 말로 말씀드리면 십일조를 어, 드리면 내가 누려야 될 것들을 어떤 부분에 있어서 제대로 드리지, 누릴 수 없기 때문에 내가 그것은 안 되겠다고 생각해서 십일조를 못 드리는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적어도 신앙생활 하시는 여러분들, 어, 우리가 드리고 싶죠. 근데 드리면 이 중요한 부분을 내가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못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오늘 적어도 누리고 있는 것을 누리기 위해서는 십일조는 드릴 수 없다라고 우리의 마음속에 어, 결론을 내린 것이죠. 그렇게 계산을 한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전혀 반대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진짜는 반대입니다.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뭐를 받았다고 했어요? 너희가 저주를 받았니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십일조를 드리지 않으므로 내가 안 드리는 만큼 더 누려야 된다라고 생각해서 못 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는 자 하나님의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조금은 당황스러운 말씀입니다. 그렇지 않아요? 십일조를 안 드리는 것이 아니라 못 드리고 있는데 뭐 저주까지 하신다면 어떻게 하시는 거야? 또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라고 하는데 이 말씀은 뭐지? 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저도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아, 당황스럽습니다. 그러면 이 말씀이 어떤 의미인가? 조금 우리가 이 말씀의 깊은 뜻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기본적으로 십일조는 무엇을 위한 것입니까? 신앙 공동체를 위한 것입니다. 신앙 공동체가 유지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뭐가 필요합니까? 십일조가 있어야 신앙 공동체 교회가 활력 있게 신앙 공동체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죠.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어디에 드려? 창고에 드려. 어디, 어느 집에? 나의 집에, 하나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십일조를 드리지 않으면 하나님의 집에, 교회에 양식이 없어서 교회가 굶어 죽습니다. 간단합니다. 교회라고 하는 건 생명체잖아요. 이 생명체가 양식이 없어서 굶어 죽습니다. 열 명의 목회자들이 있었습니다. 전임 목회자들이 있었습니다. 풀타임 열 명의 목회자들이 있었습니다. 점점 점점 십일조를 하지 않습니다. 점점 십일조를 하는 성도들이, 십일조를 하는 성도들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면 열 명의 전임 목회자가 아홉 명으로 줄어듭니다. 여덟 명으로 줄어듭니다. 일곱 명으로 줄어듭니다. 전임 사역자가 두 명으로 줄어들었습니다. 교회가 점점 점점 약화되는 것이죠. 영혼들을 돌볼, 돌보는 일이 점점 약화되는 것이죠. 그렇죠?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드려 나의 집에 양식 있게 하고 그랬습니다. 교회가 점점 약화되어지면 무엇도 약화되어, 약화되어집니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사는 우리의 삶도 약화되어집니다. 아, 물론 우리는 이 세상의 생각대로 살아가겠죠. 우리가 생명이 있는 한 이 세상의 방식으로 살아가겠죠. 그러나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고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이 믿음으로 사는 삶의 우리의 삶은 자꾸 약화되어지겠죠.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함께 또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받는 것도 약화되어지겠죠. 우리의 개인의 신앙생활도 약화되어지고 또한 교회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그것도 심각하게 약화되어지겠죠. 결국 우리 성도님들께서 하나님의 집에 양식이 없게 만들면 교회는 점점 약화되어지고 소멸되어집니다. 그러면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우리의 믿음 생활도 심각하게 약화되어지죠. 저주이죠. 그러면 사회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는 전혀 상관없는 사회가 되어지기에 뭐라고 말했습니까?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온 나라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분명한 사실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면 저주를 받습니다. 또 하나 생각해 보겠습니다. 십일조를 드린다는 것은 믿음의 반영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십일조를 드리는 것이죠. 그래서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느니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십일조를 드리는 것이죠. 다른 것은 몰라도 적어도 십일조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 없으면 절대로 드릴 수 없는 것이죠. 십의 일조인데요. 네, 우리의 믿음의 반영이죠. 그러니까 내가 십일조를 드리는 결단을 내림으로 우리의 신앙이 한 번 더 성장하는 것이죠. 내가 십일조를 하다가 어느 순간 십일조를 못합니다. 그러면 무엇도 떨어지는 것입니까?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사는 우리의 믿음도 떨어집니다. 이 십일조의 신앙과 우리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늘 같이 갑니다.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느니라. 우리가 광야길을 가는데 광야길에 아주 험난한 광야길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 험난한 광야길을 무엇으로 건너갑니까? 믿음으로 건너가잖아요. 그런데 믿음이 없으면 그 광야길을 건너가지 못하게 되어집니다. 쓰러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광야길을 가고 있는 인생들이죠. 그런데 정말로 어려운 광야길을 때때로 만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십일조를 드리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 어려운 광야길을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통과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결국은 누굴 위한 것입니까? 나 자신의 바로 삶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리는 것이죠. 그 믿음이 없으면 정말로 어려운 광야길에서 그 광야길을 통과하지 못하고 쓰러지게 되는 것이죠. 때때로 광야길에서 너무나도 많은 풍족한 것을 얻게 되어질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풍요로운 것이 주어질 때 정말로 실패하기 쉬운 때죠. 어려운 때죠. 그런데 그 풍요로울 때도 십일조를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는 그 믿음이 있을 때 그 풍요로 인해서 썩지 않고 제대로 그 시간을 감당해 낼 수 있는 것입니다.
십일조를 드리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결국은 믿음의 경주에 있어서 실패하는 자가 되어진다는 것, 그래서 저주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더 좀 더 잘 살기 위해서 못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우리가 제대로 살기 위해서는 십일조를 드리는 믿음으로 우리의 신앙이 업그레이드 돼야 된다는 것이죠. 세 번째, 십일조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통로를 통해서 우리에게 역사하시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어, 우리에게 축복하시고, 무엇을 통해서? 믿음의 통로를 통해서. 십일조는 믿음의 통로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통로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십일조를 드리는 것이죠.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드려 나의 집에 양식 있게 하고 그것으로 하나님을 시험하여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열고 너에게 복을 쌓을 것이 없도록 붙지 아니하나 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을 테스트하라고 하는 유일의 말씀이 십일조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십일조를 드리는 믿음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통로라는 귀한 사실이죠. 여러분들, 저는 헌금에 대한 설교를 잘하지, 어, 자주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제가 너무 젠틀한 목사이기 때문에 헌금에 대한 설교를 자주 하지 않는 걸까요? 그게 아니라 정말은 제가 헌금에 대한 설교를 안 하는 것이 아니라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목사는 목사의 믿음만큼 말씀을 전합니다. 제가 믿음이 안 오는 것을 안 오는 데 어떻게 설교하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이 십일조에 대한 분명한 설교를 자주 못하는 것은 내가, 내가 설교를 안 한 것이 아니라 못한 것입니다. 그것은 옳은 것이 아니죠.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이 십일조에 대한 가르침을 분명하게 또렷하게 말씀을 나눠야 되죠. 왜냐하면 십일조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믿음의 통로이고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일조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믿음의 통로라는 사실을 붙잡으셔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부족하기 때문에 드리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라도 나는 내가 이 십일조의 신앙을 지킵니다. 그 믿음으로 나가는 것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체험하는 것이죠. 그러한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지시기를 축복드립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어떻게, 어떠한 자세로 십일조를 드리는 것입니까? 아, 십일조를 드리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축복하신다고 했습니까? 우리가 수고하고 애쓴 것에 귀한 열매를 맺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수고했는데 헛수고가 됐어요. 정말 낭패이죠. 까뮈의 시지프스의 신화 단편소설 있죠. 열심히 올렸습니다. <laughs> 올렸는데 정상에서 돌이 다시 떼굴떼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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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내려옵니다. 또 그 돌을 열심히 굴려 올렸습니다. 또 정상 바로, 어, 바로 전에서 다시 또 떨어져 내려옵니다. 음? 시지프스의 신화라고 하는 단편소설에서 까뮈가 인생의 허망함을 그렇게 노래한 것이죠. 우리가 열심히 수고하고 애썼는데 결국은 수포로 돌아가요. 정말로 그러면 허망한 수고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십일조의 신앙을 하는 사람에게 축복을 약속해 주셨습니까? 우리가 수고하고 애쓴 것에 귀한 열매를 누리게 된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의 발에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고 귀한 열매를 수확하는 은총을 베푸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십이 절에는 어떻게 축복해 주셨습니까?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참 복된 삶이구나, 아름다운 삶이구나, 아름다운 가정이구나. 그렇게 우리도 속으로부터 고백하게 되어지고, 그리고 주위 사람들도 우리를 보며 정말로 복된 사람이구나, 아름다운 삶이구나, 귀한 삶을 살고 있구나 라고 우리를 향해서 노래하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귀한 축복이죠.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 누리시는 우리 한 분 한 분들 가족 가족들이 되어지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그러면 어떤 자세로 드리는 것입니까? 첫 번째, 첫 것을 드리는 것이죠.
쓰고 남은 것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십일조 봉헌은 어떻게 드리는 것입니까? 첫 것을 구별하여 드리는 것입니다. 첫 소산물을 드렸습니다. 어, 첫 번째로 낳은, 낳은 음, 새끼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십일조는 내가 쓰고 남은 십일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먼저 십일조 하나님의 것을 구별하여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먼저 구별하여 첫 것으로 드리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어지실 축복드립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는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어떤 십일조라 있어요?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드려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방식으로 십일조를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라고 하셨습니다. 내가 우리 부모님에게 용돈 드리는 것, 부모님의 생활비 드리는 것, 또 교회 십일조를 드리는 것 다 포함해서, 또는 내가 좋은 일 하는 것 다 포함해서 요거 십일조를 가지고 부모님에게 생활비도 드리고, 십일조 중에서 교회 드리는 십일조도 있고, 그리고 내가 또한 사회 어떤 단체에 또 기금 어 뭐야 드리고, 그것을 다 십일조로 모아서 하나의 십일조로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온전한 십일조를 하나님의 집에 드리는 것, 그 자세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는 우리 성도님들 되어지실 축복드립니다. 세 번째로 감사함으로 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거지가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세금을 걷어들이시는, 세금 걷어들이는 분이 아니시죠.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드리는 것이죠. 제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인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가 지금은 여기서 예배를 드리지만 이쪽으로 오기 전에 선화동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선화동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거기에 한 누나가 있었는데 그 누나가 아마 천 원짜리가 아니었는지 모르겠어요. 오백 원짜리인지 하여튼 지폐는 분명히 지폐였습니다. 그 지폐를 다리미로 다려서 이렇게 헌금을 가지고 왔다라고 하면서 봉투 안에 들어있는 이 헌금 다리미로 다려온 헌금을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저한테는 평생 잊지 못하는 아주 인상 깊은 어, 드림이 마음속에 품고 품게 되어졌습니다. 하나님 앞에 정성으로 드린 것이죠. 그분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정성이 저에게는 깊은 인상을 남겨주었습니다.
오늘 많은 세월이 지나서 이, 이 정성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는 그 모습은 다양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무엇이냐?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드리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하는 사람으로서의 세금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세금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 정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이 선물 중에서 하나님의 것을 내가 당연히 드리고 기쁨으로 드리고 감사함으로 드리고 드릴 수 있는 것 너무나도 큰 영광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드림을 받으시는 것이죠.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렸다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너무나도 기분 나빠하시는 드림을 드린다면 우리 너무 억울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드림을 하나님도 정말로 기쁘게 받으시고 감격하게 받으셔야 되죠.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마음속에 진정한 믿음을 보시고 우리 마음의 자세를 귀하게 받으시는 분이시죠. 어떤 자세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까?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드림에 있어서 무엇이 중요합니까? 겸손이죠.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고 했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의 사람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가장 중요한 본질은 겸손입니다. 그렇죠? 신앙은 겸손입니다. 저를 따라서 고백, 고백해 주기 바랍니다. 신앙은 겸손입니다. 신앙은 겸손이죠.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인생입니다. 이제까지도 매 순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습니다. 그 겸손으로 하나님 앞에 기뻐하며 드리는 것이요, 감사함으로 드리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십일조를 드림으로 나의 삶이 부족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두려움 때문에 드리지 못하죠. 그러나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믿음, 그리고 나의 이 드림이 축복의 통로라는 그 믿음, 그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첫 것을 올려드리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십일조를 올려드리고, 감사와 겸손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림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이 물질의 생명의 법을 지키시고 그것을 계속해서 제대로 누리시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어지시기를 축복드립니다. 할렐루야! 올 한해도 그렇게 믿음의 경주를, 이 물질에 있어서의 믿음의 경주를 감당하시는 우리 가정가정들 한 분 한 분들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경배합니다.